뭐 불만사항이 뭐냐, 같이 한번 잘해보자. 흔들릴 수가 있어요. 한번 뺀 칼은 이제 집어넣지 않는다. 여러분이 지금 회사를 그만두면 그 상사분이 지금 불편해서 그런 거예요. 사직서를 냈던 여러분이 구조 대상자에 오를 수가 있습니다. 아, 이직을 결심하고 어떤 특정 회사에 이력서를 제출한 후 면접을 봐서 연봉 협상이 잘 마무리되었어요. 이제는 회사에 사표를 제출할 시점이 된 것 같습니다. 퇴사 시 어떤 유의할 사항이 뭐 어떤 게 있을까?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마무리를 잘하고 이제 떠나셔야 되는데, 예, 제가 이제 회사에 어, 상사한테 사표를 제출했어요. 이때 상사의 반응은 두 가지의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. 첫 번째, 뭐 아무 말 없이 사표를 수리하는 경우. 네. 두 번째는 아, 사직을 만류하는 경우. 예, 두 번째 경우가 종종 일어나는 경우입니다. 예, 상사가 저를 불러서 아, 그동안 뭐 불만이 있었냐, 왜 그만두려 드느냐, 뭐 불만사항이 뭐냐, 같이 한번 잘해보자. 그래서 아주 적극적으로 예, 만류하는 경우, 뭐 심지어 연봉까지 올려주겠다 이래가면서 이제 만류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, 이럴 때 이제 여러분들이 흔들릴 수가 있어요. 아, 어떻게 할까? 계속 여기 다닐까? 제가 이제 헤드헌팅 사업하면서 요 대목에서 이직을 포기하는 경우가 종종 생기거든요. 과연 이때는 어떻게 하는 게 정답일까요? 예, 저의 대답은 한번 뺀 칼은 이제 집어넣지 않는다가 정답입니다. 예, 상사가 여러분을 사직을 만류하는 것은 여러분이 지금 회사를 그만두면 그 상사분이 지금 불편해서 그런 거예요. 예, 그, 그 일을 어, 자기가 해야 되고 또 누군가의 대체자를 찾기 위해서 자기가 업무 부담이 되기 때문에 예, 불편해서 어, 사직을 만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하지만 이때 내가 사표를 뭐 취소하게 되면, 취소하고 그 회사를 계속 다닌다고 했을 때 상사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저 친구는 한번 사직서를 냈던 친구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그만둘 수도 있을 거야 라고 저에 대한 약간 불신의 아, 그런 눈초리를, 의식을, 생각을 가, 가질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 회사가 만약에 좀 어려워져 가지고 구조조정을 하게 되는 경우라면 한번 사직서를 냈던 여러분이 구조 대상자에 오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의 대답은 한번 뺀 칼은 집어넣지 말라, 흔들리지 말고 어, 이직을 강행해야 된다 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. 네, 두 번째는 어, 퇴사 소식을 어, 저랑 친한 직장 동료에게 먼저 알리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직장 동료를 통해서 바로 이 상사에게 제가 그만둔다는 사실이 알게 됐을 경우 아, 상다, 상사는 상당히 거기에 대해서 언짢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사직서는 바로 이 직속 상사한테 예, 처음에 알리는 게 좋습니다. 세 번째, 퇴사 알림은 적어도 어, 이 주 전에, 보통 이제 회사 사규에는 한 달 전에 notice 하는 게 원칙이에요. 그래서, 어, 이직하기 전에 후임자에게 인수인계를 잘하고 떠나시는 게 중요합니다. 제가 하고 있던 일에 무슨 뭔가 좀 잘 풀리지 않는 골치 아픈 일이 있을 수 있잖아요. 그런 일을 후임자에게 떠, 떠맡겨서는 안 돼요. 나중에 후임자가 저에게 대해서 굉장히 그 불만을 갖게 되겠죠. 그래서, 어, 충분한 시간을 갖고 회사에 사직서를, 어, 제출한 다음에 마무리를 그 깔끔하게 잘하고 떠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, 어, 이제 회사를 이제 그만둘 쯤에 돼서, 어, 같이 일했던 그 상사, 동료 여러분들에게 그 이메일을 보내세요. 아, 여러분 그동안 함께해서 감사했습니다. 제가 여러분과 함께 이 회사에 근무한 동안 제가 많은 성장을 할 수 있었고, 어, 도와주심에 감사드립니다. 라는 그 감사의 메일을 보내면 여러분에 대한 좋은 이미지를, 어, 가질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, 어, 이직할 회사에 대해서 너무 주변 사람들에게 자랑하지 마세요. 예, 물어보겠죠. 어디로 가는 거냐? 그럴 때 그 새로운 회사에 출근하기 전에는 굳이 알릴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예, 나중에 새로운 회사에 출근해서 알려도 충분하고요. 그리고 새로운 회사에 입사를 하게 되더라도 지금 있는 회사가 너무 좋다라는 식으로 자랑하지 마세요. 예, 이전 직장 동료들이, 어, 괜히 그 부러워할 수도 있고 의욕이 저하될 수도 있거든요. 예, 모든 선택에는 이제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그냥 좋은 점과 단점을 말하는 정도로, 어, 새로운 회사에 대해서는 얘기하는 게 좋습니다. 아, 생각보다 굉장히 좁은 세상입니다. 제가 지금 이 회사를 떠난다 하더라도 언젠가 이 회사에 다시 입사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. 그래서, 어, 떠나간 그 뒷자리가 아름답게 좋은 이미지로, 아, 만드시고, 어, 회사를 이직하는 게 좋습니다. 잡과 잡 사이, 예, between the job, 이제 새로운 회사에 출근하기 한 며칠 전, 어, 일주일이나 한 열흘간 정말 그 꿀맛 같은 휴식의 시간을 가질 수가 있어요. 가족과 함께, 예, 재충전을 가지시고, 아, 새로운 회사에서, 어, 성공적인 출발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어떤 선택이라는 건 항상, 어, 뭐 좋은 점도 있지만 또 포기해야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. 새로운 직장에서 또 새로운 사람, 새로운 시스템에 적응한다는 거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. 많은 스트레스를 동반합니다. 예, 그렇다고 해서 그런 스트레스가 무서워서 이직의 마음을 포기해서도 안 되겠죠. 항상 도전은 거기에 따른 리스크를 수반해요. 그 리스크가 무서워서 도전을 하지 않는다면 변화와 발전도 없다고 봅니다. 그래서, 어, 퇴사 시 유의사항 잘, 어, 염두에 두셨다가, 어, 새로운 직장에서, 어, 파이팅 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. 예, 오늘 채대표의 쓴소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